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내일 정부가 스물두 번째 규제 정책을 발표한다고 어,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어떤 법안들이 지금 내일 어, 발표가 될지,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종합부동산세와 어, 양도소득세, 그리고 취등록세, 어, 각종 보유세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다주택자들의 어떤 갭투기 방지에 대한 이런 규제 정책들이 어떤, 어떠한 부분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가장 중요한 어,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지금 현재 칠 일날 발의가 들어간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내일 어떻게 어, 정부에서 규제 발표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내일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은 어느 정도 엠바고 기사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내일 발표가 나오는 거는 맞을 것 같습니다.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많은 언론 기사나 뭐 유튜버 분들이 많이 뭐 이거에 대해서 다루었는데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니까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임대차 삼 법 발의 주된 내용들이에요. 임대차 보호법 이 세 가지 법안 개정안을 어, 추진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월세 상한제죠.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 이 세 가지가 이제 도입이 된다고 해서 이걸 임대차 삼 법이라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전월세 상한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계약갱신 시, 어, 기존, 어, 임대료의 오 퍼센트 이상 증액을 못하거나, 어, 직전연도 물가 상승률을 넘지 못하도록, 어, 제한하는, 어, 그런, 어, 제도죠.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거는 어, 임대차 보장기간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이 년까지 보장을 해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거를 최소 투 플러스 투라고 해서 사 년까지 어, 연장할 수 있는, 어, 법안을 지금 발의를 한 상태입니다. 뭐 물론 여기에 뭐 이제 무기한 연장 뭐 이런 것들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이런 거는 시행이 안 될 거라고 저는 보고요. 일단 임대차 보장 기간을 최소 사 년으로 늘리는 방안은, 어, 이제 통과가 될 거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가 있는데요. 어, 임차인이 전월세 거래 삼십 일 이내 임대료와 보증금 그리고 임대기간 등을 어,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신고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는 공인중개사, 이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어, 신고 의무를 부여한다고 했었었는데, 이게 다시 바뀌어서, 어, 거래량 당사자 중에, 어, 한 명이, 어, 신고를 할 수 있게끔 이제 바뀐다고 합니다. 요것도 전월세 상한제까지 해서.
뭐 요거는 가장 중요한 게 소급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이제 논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많은 논란들이 이제 발생할 수밖에는 없겠죠. 지금 뭐 영종국제도시 같은 경우는 이 세대 아파트들의 만기 타이밍이 이제 하반기부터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당시 때 전세가가 너무 낮았었습니다. 지금 일억 이상이 전세가가 어, 증액된 상황에서 이게 만약에 소급 적용이 들어가서 전세 세입자들이 어, 사 년까지 연장이 되고 한 바퀴 더 연장이 가능하고 이제 보증금 상한도 이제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논란의 소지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다듬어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보시면은 자, 다주택자들의 세부담, 어, 이제 실수자 보완 대책까지 같이 발표될 거라고 이제 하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다주택자 및 투기성 주택 보유자, 어, 보유세 및 양도소득세를 중과하겠다. 자, 정부는 이 밖에 다주택자에 한해 양도세, 취득세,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 세제를 강화를 하는 방안과, 어, 임대주택 세제 혜택을 없애는 등, 어, 종부세, 실효세율을 높이는 방안도 고려 중에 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어, 오늘 이제 기사 나온 거에 보면은요, 어, 임대사업자 폐지까지 나오고 있어요, 얘기가. 근데 이거를 소급해서 적용하지는 않고 기존에 임대사업자를 신청해가지고 임대 등록을 했던 부분, 분들에 대한 혜택들은 일단은, 어, 그게 끝나는 시점까지는 유예를 하고, 그 다음에 신규로 취득하는, 이제 취득하거나 이제 이 자체가 폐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아무래도 주택 임대사업자가 임대차 삼 법이 도입이 된다면 큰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정부 입장에선. 하지만 처음에 임대사업자를 도입을 했을 때 약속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소급해 가지고 그 적용을 폐지할 수는 없는 부분인 거죠. 자, 그 부분들도 한번 내일 발표가 나면은 한번 꼼꼼하게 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무주택 및, 어, 일 주택자 실수요자들을 보호하는 실효성 안정화 대책이, 어, 나올 예정입니다. 이제 그동안 육일칠 대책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한 논란이 많았어요. 뭐 각종 커뮤니티 카페나 에스엔에스 단톡방 등에서 뭐 정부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가-, 어, 굉장히 높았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요번에는 무주택 실거주자 분들의, 어, 실효성 안정화 대책이 좀 어느 정도 좀 구체화돼서 나오기를 좀 바라는 바입니다. 자, 보면은 세계 최초 주택 구입 시 신혼부부, 청년, 그리고 실수요자들을 주택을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공급 대책도 마련을 하고 금융지원 방안을, 어, 마련하겠다. 그리고 일 가구 일 주택 장기 실수요자의 세부담은 완화하는 정책으로 병행할 것이라고, 어, 이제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일단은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무주택 실수요자들한테는 어떤 판로를 좀 열어놔야 그래도, 어, 거래가 이루어지고 하겠죠. 너무, 너무 갭투자 방지를 위해서 실수요들까지, 어, 잡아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게, 어, 많은 논란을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시면은, 자, 양도소득세 논란. 지금 요 며칠 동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어, 삼 주택부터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겠다. 뭐 이렇게 이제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양도세 중과가 적용되었었는데요. 여기 영종국제도시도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됐으니까 지금부터 계약건에 대해서 양도 시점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는 그래서 중과세, 이제 다주택자분들은 중과세가 적용이, 어, 됩니다. 그래서 자, 일 년 미만의 주택과 분양권 양도시 최대 팔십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어, 팔십 퍼센트면 거진 다 뜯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 년 이상, 그리고 이 년 미만 주택 분양권 양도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양도소득세를 중과하겠다. 뭐 요렇게 지금, 음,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사실성 여부는 솔직히 불투명한 상황인데, 어, 어느 정도 기존에 이제 이 주택자분들의 십 퍼센트, 어, 삼 주택 이상부터 이십 퍼센트보다는 좀 높게 아마, 어, 개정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근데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요거는 좀 너무 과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다주택자, 어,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주택을 양도할 경우, 어, 이 주택자는 십 포인트 여기 나오죠. 삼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의, 어, 양도세를 중과하는데, 이때 적용하는 중과세율을 더 높이는 방안을, 어, 논의 중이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바뀌는 이제, 어, 양도소득세 개편되는 부분이, 자, 일 년 미만은 이제 현행은 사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개정되는 부분이 오십 퍼센트, 이제 분양권하고 같이 가는 거죠. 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기본세율이 적용됐던 게 이제 이거, 이게 사십 퍼센트가 됐죠. 칠월 십일일부터, 어, 시행이 되는 부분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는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요 지금 전세대출 회수 부분에 대해서는 적용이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에 투기과열 지역과 그 다음에 투기지역 이 두 군데에서 적용되는, 어, 전세대출 보증 제한 규제입니다. 자, 보실게요. 규제지역 삼억 넘는 아파트를 사게 되면 전세대출을 회수한다고 해요. 자, 위에 줄 보시면은, 자, 십 일 이후 내일부터죠. 어, 전세대출을 받은 뒤 규제 대상 아파트를 사면 대출금이 즉각 회수된다. 다만, 어, 새로 구입한 아파트의 기존 세입자의 임, 세입자의 임대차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경우는 남아있거나, 그리고 내가 지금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있는 만기 시점 둘 중에 빠른 날이, 빠른 날까지는 유예가 됩니다. 바로 대출이 즉각 회수되는 건 아니고 그걸 증빙하거나 하, 하게 되면은, 어, 유예가 된다. 그리고 아파트 살 때 삼억 원 이하였지만 이후에 가격 상승으로 삼억 원이 초과된 경우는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어, 지금 내일부터, 내일 이후죠. 내일 이후부터 이억 오천짜리를 샀는데 몇 개월 있어서 삼억이 됐어요. 그런 경우는, 어, 전세자금 대출이 즉시 회수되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은 대상에서 제외를 한다. 그리고 상속받은 경우도, 어, 이 경우에서 예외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십 일 이후에 했을 때 이런데, 그럼 십 일 전에 했을 때가 궁금하잖아요. 이제, 어, 전세대출을 받고 십 일 이후에 삼억 초과 대출, 그러니까 십 일 이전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던 전세 세입자가 십 일 이후에 그 다음에 삼억 원 초과하는 아파트의 분양권, 입주권을 산 경우 대출금 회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분양권과 입주권만 그렇고, 어, 주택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파트가 아닌 빌라 다세대 주택에는, 어, 대출 제한 조치가, 어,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에 일 주택자에 대한 도시, 어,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세대출 보증 한도는요, 내일부터 최대 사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수도권은 낮아진다고 합니다. 다만 규제 시행일 이전에 전세계약을 체결한 차주에게는, 어, 종전 규정이 적용이 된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박스에 보시면, 어, 규제 시행일 이전에 전세대출 완료한 경우 이후에 주택 구입은 즉시 회수는 안 되고요. 단, 어, 연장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회수는 안 되지만 내가 이 년 만기가 딱 되면은, 어, 연장이 안 된다는 거죠. 어, 이 점 꼭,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 부분 전세자금 대출 중 분양권 입주권을 구입하면 소유권 이전 등기가 없다면 대출 회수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어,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종하늘도시 아파트 거래량 비교를 해볼게요. 저희가, 어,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요 그래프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칠월은 뭐 아직 이제 구 일이니까요, 몇 건 안 됐겠죠. 그리고 규제 대상이 되면서 거래량이 급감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한번 그래프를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일월 달부터 쭉 이월 달에 그냥 큰 폭으로 늘어났다가 삼월 달부터 점차 거래량이 주춤하다가 유월 달 이제 요때 이제 물밀듯이 들어왔었는데, 어, 여기서 유월 십칠일 날 브레이크가 걸렸죠. 그러니까는 칠월 달 지금 현재 네 건이 실거래가 신고가 됐고요. 칠월 거래량 예상해 보건대 삼십 건 안팎으로 예상을 합니다. 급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데 거래 완료 뜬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칠월 이후에. 그래서 저희도 아직 실거래 신고 안 한 건들이 많이 있고, 뭐 여러 건 합쳐서 한 삼십 건 안팎으로는 예상을 합니다. 근데 유월 달에 이백칠십오 건이 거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백칠십오 건에서 삼십 건으로 급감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삼십 건 안팎이면, 어, 그리고 영종하늘도시는 전체 아파트 단지 세대수가요, 일만 사천구백여 세대예요. 어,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거래 완료된 부분들 있죠. 칠월 달에 이런 것들이 거래가 됐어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한 삼십 건 안팎으로, 어, 거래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자, 전세가가 증가할 거다. 이제 전세가 폭등을 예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현재 영종하늘도시도, 어, 매매건 대비 전세 매물이 정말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스카이시티자이 같은 경우는, 어, 만기 시점이 도래를 했기 때문에 매매건하고 전세 물건하고 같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현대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사십삼 건으로 나오지만 실제로 전세, 어, 입주 가능한 전세 물건은 한 스무 건 안팎으로 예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같은 경우도 내년에 만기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매매가 팔십이 건인데 전세가 열 건밖에 안 나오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다 매매, 매매 물건, 어, 대비 전세 물건이 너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지금 전세 하나 구하는 게 굉장히, 전셋집 하나 구하는 게 영종하늘도시에서도 힘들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이억 원 이상으로 치솟았기 때문에, 어, 지금 전세 구하시는 분들도, 어, 매물이 좀 부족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대신 매매, 어, 물건이 계속해서, 어, 나오고 있다는 점, 매물이 잠긴 현상이, 어, 물론 수도권 일부, 어, 상급지들 같은 경우는 매물이 잠긴다고 하는데, 어, 저희 영종하늘도시 같은 경우는 매물이 잠기지는 않아요. 지금 매, 어, 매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내일 이제 규제 정책이, 스물두 번째 규제 정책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내일 매물이, 어, 나오냐 안 나오냐가 좀 결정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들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너 내일 방송할 거를 그냥 오늘 한번 방송해 보는 거예요. 자, 추진 중인 개발 호재, 그리고 중장기 전망이, 어, 좋은 편이잖아요. 영종하늘도시는. 뭐 보시면은 제삼 연육교도 있죠. 뭐 물론 지티엑스 D 노선은 아직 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를 걸어볼 수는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 차 철도, 어, 계획망에 요번에 기존에 빠졌었던 삼 차 때 빠졌던, 어, 제이 공항 철도까지 같이 진행이 된다면은, 어, 교통 호재들은 좀 줄줄이, 어, 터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보면 제삼 연육교 같은 경우는 십이월 착공, 어, 착공이 무리 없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아이씨씨 중재 신청이 요번에, 어, 결과가 나왔지만 일단은 인천시와 경제자유구역청 입장에서는 어, 연내 착공하는데 무리가 없고, 그리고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어, 나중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통 이후에, 어, 통, 어, 손실보전금을, 어, 통행료 징수, 그러니까 영종 주민과 청라 주민은 무료로 하되 나머지 통행량에 대해서 징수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손실보전금으로, 어, 메꾸겠다. 그 방법을, 어, 이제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어, 진행하겠다. 이런 부분입니다. 국제공항이 있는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어, 종합병원이 없었어요. 아, 그 부분을 빨리 유치하기 위해서, 어, 박남춘 시장까지 나서서, 어, 인천시장이죠. 영종도의 서울대병원 유치, 어, 유치에 대해서 추진을 하려고 지금 발벗고 나섰다고 합니다. 자, 박남춘 시장 제안은, 어, 실무협의가 진행이 되고, 여기에는 이제 외국인 의료시설과 외국인 학교, 그 다음에 종합병원, 어, 부지로 이제 만들어 놓은 땅에 만약에 영종도의 종합병원이 유치가 된다면, 어, 요 자리로 들어올 수 있, 어, 있다고, 어, 합니다. 자, 그리고 사 대 복합 리조트들의, 어, 어떤 개발 순항, 어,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기존의 카지노 복합 리조트인, 어, 미단시티 프리시저스가 이제 중, 어, 중도에 공사가 중단되면서 대략 한 오, 육 개월 정도가 공사를 멈췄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인부들이 들어온 것까지 제가 제 눈으로 확인을 했고, 공사가 조만간 재개된다고 하니깐요. 어, 요 부분도, 어, 한번, 어, 시간 나실 때 미단시티 한번 투어해 보시면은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규제 이후에 영종하늘도시에 미치게 되는 영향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듯이, 어, 거래량은 일단 급감을 하겠죠. 뭐 지금 칠월달 거래량 구 일인데 네 건밖에 안 올라왔으면 어, 요번에 칠월달, 팔월달은 거래량이 안 봐도 뻔한 거죠. 자, 첫 번째 보시면은 육일칠 규제로 인한 투자 수요 감소로 거래량이 급감한다. 그리고, 어, 요번에 내일에 발표되는 구, 어, 칠월 십일 규제정책 추가로, 어, 다주택자 세부담 증가, 어, 보유세와 양도세, 취득세를 다 건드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다주택자분들의 움직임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임대차 삼 법이 빠르면 팔월부터 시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월에 밀어붙이기식, 어, 법안을 입법하면은 이제 팔월부터 바로 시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세금 관련된 세제 부-, 부분은, 어, 만약에, 어, 법안 통과가 되면은 내년부터 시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규제 부분은 바로 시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세대 아파트 규제 지역 내 만기 도래를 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년 초까지, 내년 초중반까지 이제 만기 타이밍이 계속해서 릴레이 되는데, 이게 지금 규제 지역이 일 년 안에는 뭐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규제 지역인 상태에서 만기가 도래하게 되면은 어, 좀 아무래도 물량이 시장에 많이 나오게 되고, 기존 세입자하고 어차피 임대차 삼 법이 도입이 된다고 하면은 재계약을 하던, 그죠? 연장 계약을 하던, 일단은 신규 계약으로 취급이 되니까 일단 전세보증금을 다음, 다음 세입자를 구하시더라도 신규 계약, 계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셔갖고, 어, 임대를 놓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이 팔월에 시행이 되게 되면은, 어, 그거는 막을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게 아마 좀 가장 좀 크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요. 수도권 삼 기 신도시가 이르면 내년 사전 청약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수도권 삼십만 호가 이제 공급될 예정인데, 이게 실제로 공급이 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그러니까 내년에 사전 청약을 받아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해서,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는 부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고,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사 기 신도시까지, 어, 발굴을 해서, 어, 공급을 늘리라는, 어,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마, 어, 내일 이 내용을 다룰지는 모르겠지만, 음, 조만간 구체화될 수 있다. 그리고 어차피 사전 청약은 내년에 한다고 이미 얘기를 했었었기 때문에, 어, 그거는 내년에 시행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올 하반기 인근 지역, 어, 신축 아파트 입주가 본격화됩니다. 인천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대표적으로 팔공구의, 어, 입주가, 팔공구가 입주가 시작하죠. 그리고 김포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입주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옆 밑에 보시면은 수도권 올해 이제 칠월에, 어, 칠월에 입주 물량에 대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칠월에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가장 많이 쏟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아무래도, 어, 영종국제도시 입장에서는, 어, 여기를 들어오는 길목에, 어, 인천대교든 영종대교든 길목에 새로운 뭐 입주 단지들이 뭐 만 세대 가량이 입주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아무래도 영종국제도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는 없겠죠. 아무래도 들어오는 수요가 아무래도 그, 그쪽으로 뺏기게 되고, 지금 현재 영종하늘도시 전세가 기준을 봤을 때 오히려 송도가 더 쌉니다. 송도가 더 싸고 김포도, 어, 지금 영종하늘도시랑 엇비슷해요, 전세가가. 그리고 여기는 전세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하루가 다르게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도 자, 이천이십 년 칠월에, 어, 삼만 사천 어, 호가 이제 입주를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는, 자, 내일 이제, 어, 대책이 발표가 되면은, 어, 이제 가장 중점으로 둔 거는 정부에서는 세제 부분이에요.
어, 세금 관련된 세법, 어, 개정안을 발표를 할 건데, 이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발표가 되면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요. 세법 관련된 거는 그 다음 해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규제가 나오면 규제는 바로 적용됐고, 은행권, 금융권, 이제 금융위에서 발표하는 부분들은 어, 어떤 일정, 어, 시점을 두고 발표를 하듯이 이렇게 무작정 뭐 세제 혜택 같은 경우도 어, 바로 시행된다고 보시면 안 되고 내년부터 시행, 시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 때 이제 종부세 인상안을, 어, 정부에서 마련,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이십 대 국회에서 못 넘어갔죠. 그 부분을 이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지금 그때보다 더 강력한, 그리고 더 증가폭이 크게, 어, 규제를 하는 방안이 내일 나온다고 하니까요. 내일, 어, 일단은 공문을 받고 저희가 구체화 시켜서 한 번 더 블로그 등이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을 다시 한번 찍더라도 그걸 한번 다시, 어, 유권 해석을 해서 저희가 방송을 하던가, 어, 블로그 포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종국제도시 같은 경우 향후 전망은 오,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하반기 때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오래 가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어, 결국에는 중장기로 봤을 때는 우상향하는 거고요. 그리고 개발 호재들이나 이런 실수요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을 가진 교통 인프라가 하나 둘씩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너무 낙담하시지 마시고요. 일단 올해랑 내년 초가 좀 어려울 수 있, 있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저희 요번에, 어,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yeah.